잠이 안 왔어. 도파민 때문에. 도파민 때문에 잠이 안 왔어. 어제 딱 합격하고 엄마한테 바로 자랑했거든요. 일어나서 엄마 깨워가지고 <laughs> 아, 감사합니다.
현재까지 일픽이다. 쭉 가보자.
엄마 깨워가지고 엄마! 나! 나 합격했어! 이러면서 이제 저희 집 강아지도 있거든요. 강아지한테 가서 우리 집 강아지야! 언니 합격했어! 이러면서 새벽에 걔 난리 쳤거든요. <laughs> 아시냐고요? 아니, 엄마는 당연히 모르시지. 새벽에요? 네. 어. <laughs> 엄마가 엄청 축하해줬어.
강아지한테도 비틱을 키키키키키키우.
어, 엄마 아빠가 엄청 축하해줬어. 그래서 내가 엄마 아빠 나 연습생 됐어 이러면서 내가 막 자랑했어. 아빠한테도 막 일어나서 전화해가지고 아빠 나 연습생 됐어 이러면서 막 자랑하고 엄마한테도 막 그러고 그랬더니 어, 우리 딸 대단하네. <laughs> 그러면서 그래가지고 그래서 내가 막 그랬지. 엄마 근데 사실 완전 합격은 아니고 여기서 이제 매주 한 명씩 서바이벌로 떨어진대. 그래가지고 엄마가 엄마가 그냥 어 떨어져도 너무 슬퍼하지 마. 이미 엄마는 뭔가 나를 자꾸 떨어질 것처럼 얘기해서 떨어져도 너무 슬퍼하지 마. <laughs> 이러면서 그래. <laughs> 그러셔가지고 아무튼 그렇게 소식을 전했었습니다. 근데 이제 어제 한 다섯 시에 잠들고 여덟, 아홉 시에 일어나서 한 세 시간, 네 시간 정도밖에 못 잤어. 응. 근데 다시 자려고 하는데 너무 뭔가 설레가지고 못 자겠는 거야. 그래서 아 그냥 방송이나 켜야겠다. 잠이 안 오면 방송이나 켜야지 뭐. <laughs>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냥 밥 후다닥 먹고 이제 방송 킨다고 공지하고 방송 키러 왔죠.
도파민 과다 분비했네 키키윽.
어 진짜로. 근데 지금도 살짝 그런 상태여가지고 지금도 그런 상태라 아마 라뺑 좀 오늘은 가볍게 하려고 생각을 하긴 했었거든요. 음. 오늘은 막 방송 길게는 안 하고 아직 일 일차니까 잠도 잘 못 잤어서 가볍게 스근하게 한 다음에 끄고 낮잠 자러 가고 내일부터 또 이제 일 부, 이 부 방송 나눠서 아침뱅도 키고 저녁뱅도 키고 이렇게 나눠서 원래대로 하지 않을까 싶어요. 응. 가벼운 게 세 시간?
한, 한, 원래 한 네 시간 정도 하려고 했는데, 아니, 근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지금 소통만 세 시간 반 했어.
물소들 마음은 갈대야 긴장해.
아니, 물소들은 마음은 갈대야. 진, 긴장해. 오빠, 그래도 돌돌 첸이지? <laughs> 농담이고, 저희 하데스 많이 관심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만약에 떨어지더라도, 음, 그래도 열심히 할 테니까요. 이따가 다른 멤버들도 방송 키면, 음, 많이 봐주러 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연습생 멤버들 하나씩 갈릴 때 우실 것 같나요?
네, 다섯 개 감사합니다. 연습생 멤버들 하나씩 갈릴 때 우실 것 같냐고요?
일단 우리만 믿어봐.
솔직히 말하면 저 살짝 이게 나만 아니면 돼. 티 감성.
얼빡샷 한 번 더 해줘.
어? <laughs> 내가 떨어지면 울어야지. <laughs>